제 진심을 담아서 썼습니다. 자, 다음 자유발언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자유발언이긴 하지만 사전에 좀 부탁한 측면도 좀 있습니다.
항상 느끼는 거지만 어, 칼을 생각합니다. 뉴스를 진행할 때 무슨 아주 잘 드는 칼 하나 들고 있는 느낌인데 이 칼을 들고 누구에게 이 칼이 전해지느냐에 따라서 참 많이 달라지는구나 고민을 많이 하고 그렇기 때문에 두렵고 떨립니다. 요리사의 손에 들어가면 먹을 수 없는 고기도 아주 사람을 행복하게 만들어주는 멋진 요리를 해내고 또 훌륭한 집도의 외과 선생님 손에 들어가면 죽어가는 사람도 살리는 훌륭한 칼이 되고 강도의 손에 들어가면 무고한 사람을 해치는 칼이 되기 때문에 본의 아니게 때로는 칼을 쥐고 있는 그런 느낌으로 방송을 하기 시작한 지가 언제부터인지 모르겠지만 늘 그런 두려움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이 자리에 나온 이유는 어떻게 보면 굉장히 소박하지만 굉장히 어려운 꿈이 있기 때문입니다. 참 많은 인터넷 매체와 언론 매체가 생겨나고 하루에도 다 읽어내지 못하는 기사들이 많습니다. 뉴스를 준비하면서조차도. 하지만 저의 가장 큰 바람은 그렇게 많은 정보가 쏟아지는 중에서도 사람 참 힘들게 하고 혼란스럽게 하고 괴롭게 하고 더 아프게 하는 그런 방송이 아니라 복잡한 와중에도 산소 같은 역할을 하는, 산소를 뿜어내는 그런 YTN이 되고 또 그런 역할을 해내는 한 사람 한 사람이 되고 싶다라는 그런 바람이 입사 이후 지금까지 꾸준히 이어지기 때문에 작은 힘을 보태고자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목소리가 크거나 또 힘찬 구호를 외치지 않더라도 조용히 앉아 계신 많은 여러분들이 그런 꿈을 가지고 지친 몸과 마음을 달래면서 힘을 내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모두 우리 사회에 아주 중요한 맑은 거울 역할을 하는 그런 YTN의 가장 꼭 필요한 한 사람으로서, 그래서 우리 사회에 꼭 필요한 한 사람으로서 스스로 부끄럽지 않은 그런 모습으로 늘 시청자 앞에 서고 또 가족에게도 서고 그런 모습으로 본인도 스스로를 부끄럽게 생각하지 않는 그런 하루하루 뉴스를 만들어내는 역할을 다 잘 감당해.